안녕하세요. 지금 이 옷이 토키오에서 인기 상품인데요. 고객분들이 궁금한 사항이 많다고 해서 제가 한번 오늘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고객분, A 고객분, 질문 한번 해보십시오.
가슴품이 궁금합니다.
아, 가슴품이요? 상당히 목소리가 <laughs> 여성스럽네요. <laughs> 가슴품은 <laughs> 여기 보시다시피 딱 여기 한 정 사이즈 한 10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178에 73kg인데 한 100 사이즈 있거든요. 라지. 근데 그 약간 뭐 여유 있는 정도? 예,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궁금하신 거?
소매품이 궁금합니다.
아, 소매품이요? 여기 소매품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 사이즈 소매핏인데 옛날에는 이게 굉장히 큰 게 많았었는데, 아, 옛날에 아니구나, 요즘 트렌드가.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큰 건 싫거든요. 근데 이거 딱 중간 정도? 그렇다고 이렇게 뭐 막 슬림하지도 않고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제가 좀 팔이 좀 얇으니까 그 감안하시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궁금하신 거?
재질은 어때요?
재질이 어깨 핏 <laughs> 궁금하세요?
<laughs> 예, 안 궁금해요.
어깨 핏 안 궁금해요?
일단 재질부터.
그렇죠. 재질, 재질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면 소재는 아니에요.
예, 재질.
근데 저도 뭐 옛날에는 티셔츠는 무조건 면이라는 어떤 공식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거의 이런 혼방 아니면은 이런 뭐 기능성 소재? 약간 뭐 그런 느낌인데 보시다시피 구김도 없고 또 탄탄한 느낌? 보여드릴까요? 탄탄한 느낌. 그 구김 없고 어딜 가서도 하루 종일 입어도 깔끔한 느낌? 그리고 안은 대신 좀 매끈매끈 좀 소프트한 느낌? 그래서 피부에 대한 어떤 닿는 느낌도 괜찮고요. 그리고 오히려 가격적으로는 또 저렴하기 때문에 요즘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재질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우, 3분 안에 끝내야 되니까 마음이 급하네요.
저희 남편이 그래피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어떨까요?
아, 그래피티.
네.
아, 보통 이제 나이가 있으면 이렇게 울긋불긋한 거 별로 싫어하거든요. 그리고 또 너무 이렇게 또 어릴 수 없으니까. 그렇다고 밋밋한 티는 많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좀 깔끔하게 단색 이렇게 보이면 이렇게 펜슬 드로잉이라고 이렇게 펜으로 막 그린 듯한 깔끔하게. 요 정도면은 뭐 꾸안꾸? 이거 만약에 이 그림 없으면 봐요. 이거 그냥 뭐 그냥 기능성 뭐 운동복이지. 근데 여기서 이렇게 딱 그래픽이 들어감으로써 전체적으로 어떤 티셔츠의 어떤 느낌이 좀 유니크한 느낌도 나고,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뭐 가장, 그래서 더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픽이 깔끔해서 이 옷이. 그리고 다음 또 궁금하신 거?
총 기장은 어떻습니까?
아, 총기장이요? 총기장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너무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이게 딱 옛날 정 사이즈의 어떤 기장 핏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바지를 살짝 덮는 그 정도? 아니, 바지를 덮고 이렇게 포켓을 살짝 덮는 정도? 이거 뭐 내려오면은 너무 스트리트잖아요. 또 나이가 있고 그렇다고 너무 또 짧으면 또 이상하고 딱 그냥 베스트인 것 같아요. 한 총장이 한 70, 한 이 정도 되려나? 오케이.
이제는 어깨가 궁금합니다.
아, 어깨요? 어깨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어깨 선에서 살짝 내려온 상황인데, 이게 뭐 요즘에 가장 뭐 트렌드라고 할까요? 많이 내려오지도 않고, 또 그만큼 옛날에 정 사이즈는 여기까지 딱 와서 이게 만약에 조금 줄면은 이렇게 올라와 버리는 웃기는 현상이 일어나는데, 이거는 살짝 여기서 내려온 상황이라 가장 오히려 편한 것 같아요. 어깨가 좀 넓은 편도 아닌데 가장 좋습니다. 이게 활동하기에. 아, 운동 좀 해야겠네요.
네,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, 갑바를 좀 키워야 되겠네. 네.
마지막으로 모델처럼 한 바퀴 돌아주세요.
아, 모델처럼요?
네.
<laughs> 아, 이거 끈이 이쪽으로.
아, 네. 오케이.
그리고 가격이 이거 얼마예요?
이거요? 15,900원으로.
15,900원?
네.
와, 이건 진짜 15,900원이면은 대박입니다. 건진 겁니다. 그냥 면티도 뭐 19,900원 뭐 그런데 15,900원이면은 이거 한 제가 봤을 때 한 깔 2개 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네. 대박.
네, 오케이.
오케이. 컷.
자, 소비자 궁금하신 거 다 해결됐습니까?
네.
예, 알겠습니다. 또 궁금하신 거는 또 Q&A로 남겨주세요. 3분 한참 넘은 것 같은데. <laughs>
끝.